Seeing eyes of mine, you see, there are no trees inside of me. In this desert, I can look at you with love, seeing all that I can learn. Can you stay? And
얘들아, 안녕. 고양이 마법사 선생님이란다. 선생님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오늘은 반장 선거를 할 거라고. 반장 선거?
우와, 색깔 바뀌었다.
그래 그래. 근데 반응 왜 이래?
우와, 이거 예쁘다.
아 맞다, 제목 잘못 말했다.
우와, 오, 장난감.
정규회장 선거야. 헐.
장난감 똥부터 싫다.
혹시 정규회장 선거 하고 싶은 친구 있니? 내일까지 진행할 예정이거든.
나무 때문에 좀 화가 나도 색깔을 먹어요.
자, 정규회장 선거할 친구는 선생님에게 오면 돼.
응, 음, 음,
선생님은 어디 있을 건데요? 아, 선생님은 교무실에 있을 거야. 교무실에 어, 선생님들이 어, 음, 음, 내 자리도 만들어줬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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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너무 재밌다.
응? 음, 마법 수업 선생님으로 일단은 하고 있... 장난감 초등학교 참 특이하다.
음,
원래 학교들이 다 그런 거 아니야? 회장 선거가 근데 뭐야?
응,
아, 우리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잖아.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학교를 제일 멋지게 멋지게 만들어줄?
와, 나 블루다.
그냥 반장을 뽑는 거야. 와, 내가 사는 곳에는 그런 건 없었는데.
음, 음.
그럼 나도 회장 선거 해봐야지.
그 다음에 색깔 딴 거야.
근데 그냥 하면 안 돼. 호감을 제대로 잘 말해야 해.
어, 블루.
호감을 제대로 잘 말해야 돼. 호감을 제... 그만 좀 말해, 알았어. 어, 투표로 받는 거야. 그럼 내가 나 투표해도 되는 거야? 안 되지, 당연히.
네.
친구들의 투표로 하는 거야. 너희도 그럼 나 뽑아라. 응, 나는 너가 하는 걸 보고 고를 거야. 나도, 나도, 나도.
음, 이것도,
아, 아무래도 내 편이 없네. 달달이 너. 나도 네가 하는 거 보고.
음,
아이, 진짜. 나 제대로 잘 준비할 거다. 응.
음,
좋았어.
음,
<laughs> 나이도 준다는데. <laughs> 아, 할 수 있을까?
음,
이렇게나 했네. <laughs> 선생님, 저도 하고 싶어요. 근데 유니코냥 넌 달가건 초등학교인데 뭐하라고 이 장난감 초등학교 회장이 되니?
눌러서,
그러구나. 선생님, 저 다시 장난감 초등학교 다니겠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장난감 초등학교 다니겠습니다. 그럼 달가건 초등학교는 심심할 때 가겠습니다. 심심할 때 가겠습니다. 얘네 뭐야?
오, 디지털
좋아, 우리도 그럼 반장선거 하자. 오케이. 아니, 근데 달가원 초등학교 선생님이 말해야지.
와, 이거고. 장난감 그래요.
선생님이 말해요. 저희 반장 선거할 거예요.
그래야 응.
정교 회장 선거란다, 얘들아. 아, 아, 나도 실수했네. 정교 회장 선거.
응, 응.
근데 폴린이 넌 나가지 마, 제발.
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그러면 그 노래
멈춘 바보잖아. 야.
잠시 보고 오시죠. 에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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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벌. 다리가 여덟 개야. 그리고 예쁘비도 애벌, 애벌, 애벌레 죽이지 마. 조심조심 걸어. 뭔 노래야 이거. 마. 애벌레도 생명이야. 징그럽다고 죽이지 마. 밟지 마. 밑을 잘 봐. 작은 곤충이 있잖아. 노래 더럽게 못 부르.
나 원래 선생님 몰래 치킨 먹을 거야.
애벌레를 죽이지 마. 우리 애벌레 가족들이 다 죽는다고. 작지도 않네, 쟤. 폴리나, 노래 잘해. 마, 죽이지 마. 애벌레도 성이야. 생명. 알았어, 생명이요. 알았으니까 따라오라고. 명이 따라오라고. 애벌레를, 애벌레, 애벌레를 죽이지 마. 아려아려아냐냐 아리아리아리랑. 어떻게 아리랑을. 어, 너무 비슷해. 아리 아리 아리야. 더럽게 못 부르네. 애벌레, 애벌레를 죽이지 마세요.
애벌레는
애벌레는 생명이야.
애벌레를 보면 바로 즉사시키세요. 이거 똑같은 너무 더러워.
애벌레가 아무리 못생겼어도 나중에는 이쁜 나비가 될 텐데. 다시 나비. 아, 나비 눈 많이 띠 아지랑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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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를 죽이면 지옥으로 간다 너네들. 어. 정말 끔찍해. 그거 듣기 싫어.
와, 투명빛이 나네.
아니야. 내 소감도 들어봐야 돼. <laughs> 음, 종이를 만들어야 해, 일단.
난 비공개 쓰고.
음, 근데 못 만들 것 같아.
미안, 좀
지금 불가능하고 일단은, 어, 나를, 나는, 나는, 어, 못 만들 것 같거든.
없어.
나는, 일단은 첫 번째로, 모두들, 다 쉬는 시간 이십 분은 두고 싶지?
뭐 그래. 진짜 돈을 안 줘.
쉬는 시간 이십 분은 안 된단다. 그 쉬는 시간 이십 분으로 해줄 거야. 그리고 수업은 십 분밖에 안 하게 해줄게.
기분이
<gasps> 대박. 근데 우리 수업 원래 십 분밖에 안.
원래 네 시간 정도는 하는데 세 시간.
야, 폴린이야. 그냥 뽑자, 뽑자. 근데 좀 해당 광고 나가니까 못 뽑지 않아?
아, 통계에서.
어.
<laughs> 아, 그건 안 돼, 폴리나.
아, 그래. 제재하고 음.
누가 너가 수업 시간을 이렇게 정하니? 응? 그리고 쉬는 시간은 이십 분 안 되고 십 분만 낸단다, 이야?
음, 음, 마음 어쩌라.
이거.
뭐,
음. 그다음 두 번째, 급식은 엄청 맛있는 걸로 준비한다고. 진짜? 뭔데, 뭔데?
이거 색깔,
음, 고급 레스토랑? 아니야. 그때 맛있는 음식.
야, 이, 이거 되냐?
짜서 스테이크, 스테이크, 치킨, 치킨, 피자, 피자, 햄버거 등등 맛있는 음식들을 제공한다고.
이거, 이거.
음, 맛있긴 하겠다.
오,
아유, 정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거인들처럼 오늘도 여전한 것을 만들 거라고.
와, 색깔도 이거 문 색깔도 바뀌었는데? 문 색깔도 바뀌었는데?
태용이? 아니, 아니. 저 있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와,
근데 우리 코로나가 없어서 없잖아요.
와,
그래서 그걸 제가 만들 거예요.
와.
아, 아, 그럼 우리 뭐, 아, 플린이 그럼 일단 통과다.
후구진화를 만들어가.
플린이 많이 뽑아줄 거야.
아, 비공개 서버에서는 이거 필요한 게 없는데.
그럼 오리마냥.
음, 비공개 서버에서.
아, 오리마냥 너 절대 안 돼. 악마학교를 만들 거잖아. 정답. 제가
그냥 내가 안가이 선생님은 듣게 나.
제가 회장이 된다면 첫 번째, 급식은 무조건 거미, 곤충, 곤충?
와, 오! 화이트 뭐?
야, 곤충 먹을 수도 있지.
와, 이거다.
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맞네.
에.
공개 서버라서 이렇게.
토하지 마. 토하지 마. 그리고 그거 먹어도 똥.
와, 화이트 뭐.
그거. 아야, 그건 어떻게 먹어?
화이트 지역.
음, 그거 말고도 있죠. 음.
뭐라고 했니?
그리고 두 번째, 지옥의 학교를 만들 건가?
야.
충분히 급식도 지옥이다. 장난감 초등학교가 아닌 지옥 장난감 초등학교. 그리고 세 번째, 모두들 병들게 할 겁니다. 병들면 학교에 올 수가 없어. 그래도 와야 해. 안 오면 죽여버려.
야, 살인자다.
무서워. 음.
음.
그럼 이 교시 때 맞았죠? 아니야, 아니야. 더 해. 어. 네, 전 여기까지.
음, 화이트.
그 다음 사쿠리. 안녕하세요. 기호 삼 번 박자꾸입니다. 기호 이 번 오리마녀. 기호 일 번 플레이보다 제가 더 잘한다 그거야. 자, 제가 만약 오, 이게 진짜 회장 같네. 회장이 된다면?
나 궁금하네.
<laughs> 아닌 것 같기도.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우리 학교의 건강을 잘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그리고 공도 모두 다 성적이 높게 오르게 할 겁니다. 음, 안 높게 하면 맴매고요. 끝. 지금까지 박사꿀이었습니다. 나 쟤 안 뽑을 거야.
<laughs>
그 다음, 아, 기호 사 번 안 달콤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실수 없는 학교를 만들고 어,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와, 민초, 민초 열쇠. 와, 우와, 됐다.
첫째, 그 급식에 벌레는 절대 안 낼 겁니다. 둘, 둘째, 어, 옷걸이를 설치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이다 보니 모두 다 잠바를 있는데 의자에 넣으면 떨어지는, 의자에 걸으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안 되겠다.
그 경우에
뭐 못 찍을 거야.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떨어지면 더러워서 혼날 수, 어쨌든 옷걸이를 만들겠습니다.
찍어야지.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그다음에 나쁜 친구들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사 번 안달콤이었습니다. 달콤이 따로 안 될 것 같다. 왜요? 나쁜 친구들 죽이는 게 아니야. 교육시켜야 돼. 안녕하세요. 기호 오 번 유니콘입니다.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첫째, 노래를 부를 겁니다. 둘째, 음, 학교에서 수업을 안 하고 노입니다.
아니, 돼지밖에
놀아. 노는 수업도 만들겠습니다. 그러니까 셋째, 후, 후, 후. 수업은 일 분만 딱 하고 쉬는 시간을 백 분으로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오 번 유니콘.
뭐야, 저게 더 살인자인데?
기호 오 번 꼭 뽑아주세요.
수업을 하네.
기호 오 번 꼭 뽑아주세요. 유니콘은 탈락.
근데 꽃이 없냐, 이것들이야?
어, 기호 육 번 은글기.
저는 자, 모든 학생들의 자유를 줄 거예요. 그리고 급식도 맛있는 거가 나와요. 한 달에 한 번씩 국수도 나오고 케이크도 나오고 면도 나오고 막 엄청 맛있는 우리 양탄도 맛있는 것들이 나와요.
네, 그럼 이제 이 교시째 반장 선거 시작한다.